군주를 빨리 자르면 아무래도 저게 마법도 못 쓰고, 스킬도 못 쓰고, 리더십에도 영향을 주고 많이 좋죠. 특히나 뱀파 같은 경우에는 넥을 아예 못 쓰니까. i am t supreme patriarch 아 이거 퀘스트는 좀 힘들 것 같은데 이거는 한번 병력 채우 들어 가야 되겠는데 핸드건더 피해량 5 7 그다음 루이냐가 찍어주면 되겠다. 아, 미친 돈이 없네. 이거를 치는 게 맞을 것 같아. <laughs> 아니요, 발톱 모드 안 뺐어요. 덕적지 또 늘었고 Your orders. Move. 아 뒤에 하나 더 있었네 1 2 3 4 5 6 7 8 9 10 11 12 두개 더 있나본데 14군단일건데 이 황제는 두턴 p 면 도착하고. n 몇 턴? 세 턴이면은 탱크 밀어 a t u 그래. 이제는 다 뭉쳐야지. 그래 이제 는선새력끼리다뭉쳐야지 그래 이제 선새력끼리 다뭉쳐야 된다 그거 믹스모드 버그 때문에 블라다 안뜬것 안 같다고 하시던데, 이번엔 뜰걸요. 걔 원래 스타트 한 땅에서, 걔그 원래 스타트 하는 그 소도시 있잖아. 뜰것 같은데, 며칠 전에 제가 할때안 떴던 거는 버그였대요. 그래서 믹스모드가 어제 새벽에 업데이트가 됐어요. 충저스 출발. 뭔가 제 유튜브 시작하고 나서 아마 그때쯤부터였던 것 같아. 내 방송이 점점 병등이 됐어. Greetings from Sigma. 유튜브 시작하고 나서 점점 병등이 됐는데 그때부터 시청자분들이 좀 많이 늘었네요. 그래? 뭐 이제 와서 너랑 나랑 안할이유 있냐? 그리스킨 들어오더라도 같이 막아야지 이제. 진작에 병동이었다고? 아니야 사과리는 사는데 이거 2등인 거죠 2등이라고 해줘요 사과는 취향 좀 많이 탑니다 <laughs> 사과는 취향 좀 많이 타요. 그래도 역타러 중요성 그래도 제일 낫지 않나 이제 저번에 패차고 나서 아니었다고 하기엔 소스들이 다 본인이 직접 하신건데요 미디블은 이제 하기에는 진짜 불편해요 솔직히 미디블이랑 쇼타로 지금 하기엔 좀 많이 불편해요 저쇼타를 정말 좋아하는데 미디블이랑 솔직히 지금 하기엔 좀 불편하지 게임은 재밌어 게임은 지금도 충분히 재밌는데 그 불편함이 좀 힘들죠. 게임은 아직도 재밌는데, 좀 불편해. 아니요, UI... 아, 아니 그건 진짜 오랜만에 구작해보시면 알아요. 그 과거를 생각하고 이제 구작을 켜서 해보면은 햄타러가 진짜 이런저런 거 편의성이 많이 바뀌었구나, 라는 걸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AI가 햄타로가 진짜 좋구나라는 것도 느끼실 겁니다 애들 싸우는 거 수준이 달라요 햄타로가 진짜 잘싸운다 다시 보니 선녀 같다 어 맞아 다시 보니 선녀 같다 나와 갈 테니요 아, 괜찮은 거 같아요 볼크마가 쓰니까 참 좋네요 이게 결투캐 아니요? 시그마 비프레이즈 저게 결투회 같은데. 크레시 직시가 우리 수도에 들어왔네. I live to serve area. Wind of shaman I will. Let us begin. 이거 저 지원금 뭐 나와요? 무상은 막 그렇게 세진 않아요. 이거 저 지원금 뭐 나온지 기억이 아예 안 나는 거예요. 지원금 없다고? 이게 끝이야? 시간이 12분짜리라고. 돈이 없어서 안 By the comet. 아 어, 예제아. 아 그런 침묵 안 됩니다. 제 방송에서 침묵 안 돼요. 군대 간의 사람한테는 침묵해도 돼. <laughs> 그리고 군대 갔다 와서 제대한 사람한테도 그 잠깐의 침묵은 돼. 그분들은 해도 돼. <laughs> 그분들은 잠깐, 잠깐 하루 정도는 그 인사해줘도 돼. 반품 당한 사람은요. 아 반품 당했으면 이제 안 돼. Men of the Empire, I am no 공군가신다고? warrior priest blessed 야, with the gift 기대가신다, of making grand speeches. I am no orator, that is true. But I am not a cold man despite this mask, frozen in its stern aspect. What we do this day is not just some plot to gain favor for the mantle of supreme patriarch. No, there is much more at risk. 이거 맞다 산신이 깨어나서 산신이 레벨 40을 찍고 오면은 올드월드는 터진다 이거 맞다 민망이 아 그러네 시간 제한이 좀빡시네 Witch hunter! The winds blow strong! Ready! The Empire endures! city <laughs> men! No lingering! Moving out! By Ulrich's wrath! We are Sigmar's heirs! Moving now! Formation, march! Huh? Oh, come on. take the ground to battle sigma calls take position take aim we're sigmas heirs. no lingering go stop take the ground take position they come take aim, they come I channel the wind of Shamon. I'll have them as bronze statuary before they finish me. Battle! She's some t y 하 양양이님 i c k shit right now. s Na ne? 이 정도면은 루미나크가 초준도 잡아주겠는데 핸드건너가적 대원병과 잡고 초준을 루미나크가 잡아야 되겠네 조금 아쉬운 거는 근가를 못 찍은 거. 아, 지금 겔트가 그거 끼고 있지 않았나? 마법장 25% 떨구는 거? 이 전투가 진짜 지랄맞다. 아, 아아이 전투가 진짜 맞아. 이 전투가 진짜 짜증나요. 아이지 천, 팔, 열여섯 아, 아, 바꿔 깨졌네. 이거를... 이가 껴야지 프리스트 위에 남는게 있던가 이거 되게 힘들어요 이거 그냥 올라가면서 해야 될것 같아 이거 힘들어 I l l mark the b a 그거 먹고 가면 늦을 것 같아요. 아 이거 한참 차이로 다리 방어 못 하나? 이거 그 혼자 들어가면은 개발릴건데? The Righteous Hammer 다리에서 막아야죠 다리에서. 비맨이랑 그냥 평지전은 사실상 자살이라. 저기서 막아야죠. 아 이거까진 아닌데. 울프리, 처음에는 동맹이더니 배신 때렸어요. 카오스 거의 다 죽어가니까 갑자기 통수치더라고. 마치 제라르 같았음. <laughs> 어이가 없네. 제라르가 기사도 그 자체인데? 무슨 소리죠? 제라르 기사도 그 자체인데? 기사도하면 제라르지. 우린 노예가 되지 않는다. 우린 노예가 되지 않는다. 어이 지랄로. 진짜 지랄로. 기사도하면 제라르요. 기사도하면 제라르. 감. 어, 기사도 그래, 이걸 해도 되겠다 기사도가 아니라 사마을도겠지 타락한 <laughs> 기사, 기사도 아니야? 미친 소리 불회통시 기사도지, 그래 그건 맞아 불회통시 기사도야 아 이거 SF 모드 특성이에요 폐허땅에 일정 확률로 쥐들이 들어가서 사는 이벤트가 떠요 어, 사기도 아니야. 근데 브레토니아가 무에리랑안 싸우고 잘 살고 있네. 둘이 싸웠으면 좀 난감할 뻔했는데, 아, 노스카 쪽으로 군단 하나만 가나? 두 개, 노스카 쪽으로 군단 두 개. 그래 나고 하면 안 되네. 우일이 싫어하네. 에이, 너 우일이랑 왜 전쟁 중이냐? 잘못 봤네. 아, 뭐 상관 없겠지. <laughs> 아, 앞에 다 찌찌기 들어가 있었구나. 어, 이 분이 안 좋아해. 지제이가 한턴 벌어졌다. 카오스가 해적도잡네 <laughs> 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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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해봐. 얘네 병력 기스도오네 Summon the Elector Count. Onwards. 이거 벼락 찍혀있지 않겠나? 레벨 오십팔인데. How should we proceed? At once, sir. 승냥이들아 일해라. 우리 승냥이들 일할 시간이야. 이몇 번이야, 이거 귀찮! <laughs> 4번, 1번, 3번, 4번, 2번, 3번 황제가 이런 걸 직접 풀어야 되겠어? 5번? 리얼루 2번이라고? 리얼루 2번? 오케이. 누구냐? 어디 있어? 리얼루 2번. 죽어. 그리고 또 2번 말한 거 누구냐? 2번 죽어. 또 누구야? 2번 죽어. 어 2번 죽어? sigma chosen of sigma blessings of sigma upon you i see sigma's hand in this i am france they will obey youngju yes ready you summon me 어디 탱크 어디까지 갔지 who calls 투바토. 음? 응, 쟁착지 또 들어왔네. 아 여기도 먹었구나. 리바라스 죽었나봐요. 이 바라서 좋은 거 같고. 여기에 살던 드워프도 좋은 거 같고. 감기 망해 가요. 모바일이라 인터넷 확인하기 힘들군요. 아. 낚시하지 않고 그런 찾으려는 노력만으로도 고맙습니다 다들 낚시할라 그러는데 그런 찾으려는 노력만으로도 감사해요 스트리머 따라가는 거라고? 우리가 멍청해서 미안해 우리가 멍청해서 미안해. 야, 또 그렇게 말하니까 내가 또할 말이 없네. 아 참. 한칸님그 이상한 걸로 불편해하지 마시죠. 새란 쌀에 또 속아서 미안해. 민트 초코. 알았지? 퍼즐 다 찾아놨어? 투수만 믿으라고? 오케이 내가 믿어보고 옆에 있는 것도 한번 해본다 아 얘네 왜 자꾸 무단 침범하지? 신경 쓰이게 <laughs> 자꾸 무단 침범하네 신경 쓰이게 아니 저는 민트초코 좋아해요 근데 파인애플 피자는 솔직히 모르겠어. 또 속고 속임. 또 속고 속임. 속이지 마라 해명해. 아니 민트 초코 좋아한다는 게 뭐? 뭐 민트 초코 붕어빵이요. 그걸 안 먹어. 파인애플 피자도 솔직히 안 먹어. 아이게 마지막 보내용으로 아껴준 건데 걷. 거침... 프레처럼 <laughs> 믿으라고 믿으면 그대는 강해진다 오케이, 믿음, 믿음. 믿음. 신념의 오케이, 믿음. 수호자가 되어라 아, 이거 노스카 때문에 어그로가 옆으로 튀나? 워드는 그냥 나한테 바로 달려오는 것 같고 아니, 파인애플 피자를 거르네, 퇴퉤 <laughs> 아, 제라선 퇴또 시그니처로 추가해 주셈 퇴? 퇴를 시그니처로 추가해 달라고? <laughs> 뭐야, 뭐야 디비전이 베타하고 올 동안 아직도 사제국인 거야 내가 이거 솔직히 게임 신나. 터지더라도 직접 해야 돼.